안녕. 집에 왔다. 옥실아, 밥 먹었어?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옥실아, 먹었어, 먹었어. 아, 저는 플라잉 요가를 하고 버스에서 달달달달 떨리는 손으로 마라탕을 주문했습니다. 어, 근데 되게 빨리 온다. 단무지 엄청 많은 것 같아, 양이. 음, 진짜 크, 크고 크고 그쵸? 이야, 대박이다. 국물을 먹어보지. 아, 뜨거워! 아, 너무 뜨거워! 진짜 맛있어. 대박이야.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오, 약간, 약간 매운맛으로 했는데 맛있다. 십사 분 만에 배달이 왔대요. 대박인데? 음, 너무 맛있어. 고기. 음, 너무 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어. 마라탕에 치즈떡 꼭 넣어 드세요. 치즈떡을 넣어 먹어야지 진짜 맛있어.
그런지
음, 치즈떡. 이거 치즈. 너무 맛있어.
예, 이게
여기 보니까 물고기 어묵이라는 선택지가 있길래 궁금해가지고 시켜봤는데 진짜 이렇게 물고기처럼 생긴 어묵이 왔어. 음, 참 어묵.
굉장히 광범위한 거기 때문에 근데 정말 일을 하다가 방정제가 좀 때문에 뭘 내가 기운을 차리기 위해서 힐링을 하기 위해서 약간 마중물처럼 어떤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게 안 나던 상태까지
너무너무 잘 먹었다. 후식은 제가 오면서 이거 사왔거든요. 아, 우리 목실이 먹고 싶어. 우리 목실이도 먹고 싶었어요.
나서 아, 오늘 좋겠다 내가
아이고, 어, 뭐야. 어, 나한테.
이런 게
치지마. 짠. 초코를 하나, 딱 하나.
그래서 저를 최초로 별명을 낸 분이 경남 경찰청의 서장님께서 특히 그런 그 스승이 박사의 전설이다.
지금 거의 아홉 시인데 할 게 되게 많거든요. 이걸 먹고 반신욕을 하고, 반신욕하기. 그리고 이거 제가 손톱을 이렇게, 손톱이 지금 맨손톱인데 제가 맨손톱이면 이렇게 손톱을 다 뜯어요.
박사의 어떤 아버지다. 이런
이렇게 한, 한 겹 한 겹을 다 뜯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항상 네일을 하는 건데 그거를 또 안 하려고 했는데 또 내가 정신 차려보니까 또 뜯고 있어.
요즘 드라마에서 진선미 씨가 하는 역할.
어, 정신 팔렸네.
냉두가 굉장히 중요한 이죽을
그래가지고 네일도 해야 되고
그 시절에 우리가 프로
그리고 다이어리도 써야 됩니다. 음.
일까요? 아유, 부장님 나오십니다.
음, 맛있어. 약간 포슬포슬한 식감?
사, 오 년?
처음 만남이 언제세요? 두 분 처음 만난 게?
저 지금 카메라 새로
이천 년이죠?
이천 년?
바꾼 걸로 찍고 있어서 이렇게 내 얼굴이 보이는 게 너무
제가 처음으로 서울경찰청에 코앞수사계 인재를
네네.
좋아.
만들고 범죄 조용해서 권일용을 픽업하기 위해 청에서 범죄 분석
원래는 액정이 고장나서 안 보이던 카메라를 쓰고 있었거든요.
어, 네.
뭐 특히 대한민국의
몇 장을 뽑아서 나이가 많은 선배들을 선발을 하면 이제 써먹을 만하면 이제 폐지가 이런 걸 고려했다라고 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.
아, 잘 먹었다. 음흠. 반신욕을 하러 가보실까요?
그리고 지나간 일에 대해
짠! 입욕제는 이거. 아, 뭐야! 반신욕하고 돌아왔답니다. 한 것도 없는데 열 시에 먹고 그냥 샤워했더니 하루가 그냥 갔어요. 너무 억울해. 팩을 안 붙인 사람처럼. 여기 빼면. 머리 말리고 돌아올게요. 안녕. 머리를 대충 말리고 돌아왔습니다. 짠! 요거 네일을 해줄 건데 오늘 현영이, 오늘 동생이랑 엄마가 호캉스 가가지고 집에 혼자 있는데 카메라를 켜놓으니까 주절주절 말하게 돼가지고 재밌네.
이 증상은 뚜렷하거든요. 아버지가 엄청 노력하셨을 것 같아요. 노력을 많이 했 됐을 것 같아요.
당시 강 씨는 조현병을 앓는 아들이.
짠.
최선의 방법은 영국을 치게 돼요. 그때 방류한 양이 삼백이십오 톤을 계속 이제 방류를,
짠. 완성하고 돌아올게요.
그러니까 이제 국민적 분노.
배터리가 없다. 너무 피곤해. 저 네일 그냥 이렇게 했어요. 끝에만 하려다가 끝에만 하는 게 더 속 터져, 더 속 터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다 이렇게 해버렸어. 짠. 너 왜 안 자니? 네. 아무튼 오늘 안방이 비어서 복실이 숨소리 들으면서 자고 싶어가지고 여기서 자려고요. 집에 와서 한 것도 없는데 시간 완전 빨리 갔어. 그치 복실아, 그치? 어, 귀여워, 귀여워. 왜 화를 내니? 잘 시간인데 왜 화를 내니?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한테 화를 내니? 정말 어이없어. 왜 화를 내니? 열두 시인데 왜 앉아? 부들부들거리면서 왜 화를 내는 거야? 진짜 어이없는 강아지. 어이없고 귀여운 강아지야 진짜. 음.